4월 상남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4월 2일 KBS 창원 1TV 우문현답 촬영팀이 상남면 남산마을을 찾았습니다. 볼이 붉어진 홍매화와 진달래의 어울림이 어린 시절 즐겨 부르던 고향의 봄을 흥얼거리게 합니다. 이날 박태현 이장님과 주민들이 합심하여 남산마을 소개와 홍매화 진달래의 자랑, 남산 구백이 된장과 각종 산나물을 소개하였으며 방송은 5월 12일 KBS 1TV 저녁 8시에 방송됩니다. 4월 8일 종남산 진달래 군락지로 가는 남산마을에 홍도화 나무를 보식하고 퇴비와 비료주기, 환경정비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장협의회 회원과 면직원, 마을 주민 15명이 다 함께 참여하여 종남산 진달래꽃과 연계하여 방문객들에게 아름답고 특색 있는 홍도화 꽃길을 보여주고자 힘을 모았습니다.
2018년도에 남산 저수지에서 종남가든 구간에 홍도화 나무 1750주를 식재하였습니다. 현재 잘 자라고 있습니다만은 일부 나무가 고사하여서 오늘 추가 식재를 하고 환경정비와 또 물주기, 거름주기 등으로 앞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면직원과 이장협의회 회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고맙고요. 원래 우리 마을에서 잘 가꾸고 해야 되는데 앞으로는 우리 마을에서 잘 가꾸고 해서 홍도화로서 유명한 남산 마을을 만들어서 더더욱 발전되게 해서 홍도화 마을로 해서 마을 축제도 하고 열심히 잘 가꾸고 계십니다. 예.
4월 9일 상남면 기관단체 협의회는 올해 들어 처음으로 대면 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상남면 기관단체 협의회 운영에 관한 세부사항을 마련하여 효율적인 단체 운영을 하고자 회칙을 제정하고 재정을 담당할 총무를 선출하였습니다. 4월 15일 상남면 주민자치회는 첫 정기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올해 세입세출 예산안의 심의와 주민자치 프로그램 운영에 대한 논의가 있었으며 문화햇살찾기 공모사업에 대한 위원들의 열정적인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날 박일호 밀양시장님이 상남면 주민자치회를 방문하여 주민자치회의 출범을 축하하고 격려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상남면 주민자치 우리 상남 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마음고생 많으시죠? 저도 우리 면민 여러분들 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코로나 관련해서는 밀양시뿐만 아니라 정부가 열심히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안심 놓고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민자치회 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남 면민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밀양시는 4월 15일부터 75세 이상 어르신에 대하여 삼문동 문화체육회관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하였습니다. 상남면은 4월 29일 목요일부터 4월 30일 금요일까지 2일간 접종하였으며 1154명 중 826명이 1차 접종 완료하였습니다. 이날 백신을 접종받은 75세 이상 어르신의 이동 편의를 위해 4월 29일에는 10대, 4월 30일에는 2대의 수송 차량을 동원하였으며 마을마다 지정된 장소에 모여 마을 단위로 삼문동 문화체육회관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아직 접종을 못하신 158명의 어르신은 백신 수급에 따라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상남면 새마을 지도자회, 새마을 분유회 및 공무원 30여 명이 참여하여 국도변 환경정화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회원들의 자발적 참여로 진행된 이번 대청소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수칙 등을 준수하면서 진행했으며 상남면을 관통하는 국도 25호선 주변에 각종 쓰레기 및 무단투기 생활 쓰레기를 집중 수거하였습니다.
화이팅! 예, 좋습니다.
4월 26일 상남면 자원봉사회는 밀양시 종합사회복지관 경로식당에서 취약계층을 위한 밑반찬 나눔 행사를 하였습니다. 회원들은 2003년부터 매월 넷째 주 월요일마다 정성껏 준비한 밑반찬을 조리해서 스스로 식사 해결이 어려운 취약계층에 밑반찬 나눔 사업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상남면 자원봉사회 화이팅!
하늘 아래 내가 받은 가장 커다란 선물은 오늘입니다. 오늘 받은 선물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당신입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 한 구절을 떠올리며 평범한 하루하루가 모여서 위대한 생이 된다는 것을 밀양 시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오늘입니다. 감사합니다.